이 문제를 일으킨 분들이 제주도청에 있는 거예요? 어디 저 시청, 서귀포 시청에 있는 거예요? 아니면 제이디씨에 많은 거예요? 처음에 이렇게 법을 무시하고 그냥 수용하고 이렇게 또 애초에 유원지로 개발하게 돼 있던 거를 그냥 고급 어떤 주거단지로 만들고 이런 것들은 어디서 제주개발센터 이사장님, 아까 업무 보고 하시던 중에 그 버자이 그룹하고의 문제가 원만히 합의됐다.
네. 네.
예. 그래, 합의된 건 다행이죠. 근데 이게 지금 그렇게 해서 얼마를 주셔야 되는 거죠, 거기다가?
천이백오십억 손해배상금으로 이미 지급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제주개발센터는 그걸 되게 잘했다고, 물론 이사장님 오시기 전에 벌어진 일이라서 수습을 하시는 과정이니까 어느 정도 제가 이해합니다.
네.
그런데 결국 잘했다는 게 삼천 몇백억 나갈 거를 천이백오십억으로 줄였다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조 천억의 아이에스디에스 소송 절차를 진행 중, 중이었고 말입니다.
잘 안 들립니다.
서울중앙 <clears throat> 그 투자자 국가 간 분쟁 소송으로 사조 천억의 소송을 제기했었고 서울중앙지법에 삼천이백삼십팔억 개의 소송이 진행 중이었습니다.
뭐 아이에스디에스도 그러니까 철회하기로 하고 뭐 조정을 했다 이건데 천이백오십억은 어디서 나가는 돈이에요?
예, 다 처리했습니다. 저희가 이번 은행 차입을 통해서
네. 여기가 지금 공정률이 지금 화면 보시면 육십오 퍼센트 정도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맞, 맞습니까?
맞습니다. 예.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제 철거하나요?
아, 지금 관련 해당 부지에 대한 토지 반환 소송이 일부 진행 중이어서 그 결과가, 어, 십일월 달까지는 기다려봐야 될 상황입니다.
네. 네. 이게 애초에 수용부터 잘못된 거라서 행정행위가 전부 다 다 원천무효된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네,
이, 이 관련해서 지금 무슨 책임자들은 처벌을 받고 있나요?
네, 그렇다고 판결이 났습니다.
당시에 그 문제 했던 사람들.
현재 소송이 진행 중이어서 소송이 정리된 이후에 그 부분에 관해서는 절차에 따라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 문제를 일으킨 분들이 제주도청에 있는 거예요? 어디 저 시청, 서귀포 시청에 있는 거예요? 아니면 제이디씨에 많은 거예요? 처음에 이렇게 법을 무시하고 그냥 수용하고 이렇게 또 애초에 유원지로 개발하게 돼 있던 거를 그냥 고급 어떤 주거단지로 만들고 이런 것들은 어디서 주도한 거예요?
어, 지금까지 대부분의 개발 방식이 유원지 개발 형태로 진행되어 왔, 왔었고, 이 인허가는 제주도에서 진행한 것입니다.
어디서 주도한 거예요? 네. 그 제이디씨에는 책임질 사람이 없는 거예요?
제이디씨는 또 사업 시행자로서의 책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부분 확실하게 규명을 하셔서 정리가 돼야지.
네.
어쨌거나 지금 천이백오십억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이 지금 그냥 나가는 겁니다. 근데 그냥 단순히 다행이다라고 하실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재발 방지를 위해서라면.
네.
그리고 향후에 이 지역을 이제 어떻게든 또 다시 살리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지금 정밀 진단 결과, 아, 지금 골조를 재사용, 재활용할 수 있다라는 어, 진단이 나와서 빠른 수습을 통해서
그러니까 개발 일변도로만 가지 마시고 과거에 의원 저기 주민들도 반대했고 도의회도 반대했고 했는데 그냥 밀어붙였던 거 아닙니까?
네,
예전에 이거 시행하던 사람들이. 아닌가요?
주민설명회와 환경영향평가를 거친 사업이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대가 예, 있었습니다.
반대가 많이 있었죠. 이번에 새롭게 이거를 어떻게 다시 정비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주민 의견을 수렴하셔서 최대한 제주도가 자랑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충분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못하면 흉물이 됩니다. 네, 그다음에 마을 공동체.
네.